이 급하게 흐르는 물처럼 우리네 삶은 왜 그렇게 바쁘게 살아갈까요? 인생도 짧은데. 자, 지금은 자연인 댁을 찾아가고 있는데요. 선선한 가을 바람과 가을 햇살이 참 좋네요. 여러분 보십시오. 이 흐르는 계곡물 옆에 돌담을 쌓고 숲속에 폭 파묻혀 자연인 생활하고 계십니다. 어떤 집인지 궁금한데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사람이 직접 살고 직접 지으신 자연인 집입니다. 이야, 이거 좀 보세요. 이야, 뭐 이거 자연 그대로를 살렸어요. 산물을 그대로 받아 쓰시나 봐요. 자, 저는 지금 막 들어와서요. 아, 커피 한 잔을 좀 대접받고 있는 중입니다. 야, 선배님, 이게 숟가락도 멋있어요.
더 말랐어요.
아, 저요? <laughs>
그러니까 <laughs> 나도 산꼭대기에
아, 이, 이 잔이 참 예뻐요.
돌이래요, 돌.
이게 돌이에요?
예. 강, 강돌.
돌을 어떻게 이렇게. 어. 그 요 집이 다 옛날 흐름한 집인데 들어오셔서
예. 예, 이제 문 고치고 창 내고 뭐.
옛날 집을 개조하신 거예요.
그렇죠.
야, 저 문도 되게 운치 있게 잘 해놓으셨어요.
지금 이제 바꿀 거예요. <laughs> 내년쯤.
야, 이게, 야, 이거 좀 보십시오. 와, 옛날 그 지푸라기 이겨가지고 만든 그 흙집이에요. 자, 여러분. 여러분은 지금 산속에 살고 계신 자연인 집을 허락 아래에 들어가게 되실 겁니다.
우와. 선생님, 옛날 집을 그대로 다 살렸어요.
예.
문도 그렇고. 이야, 이렇게. 이야, 이 테레비까지 있고요. 바닥이 한번 보십시오. 이 구들장이에요, 구들장. 산장 같기도 하고요. 옛날 군불짜리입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느낌 있죠? 집 내부가 한 운치합니다. 깔끔하시죠? 주방이 상당히 깔끔해요. 그리고 환풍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야, 이거 하나도 안 철거 안 하셨어요. 옛날 전기줄이에요. 이야, 집이 상당히 멋스러운데요. 옛날 그대로의 문이잖아요. 오, 이거, 이거 완전 시골, 그 옛날 뭐 화전민집이라고 할까요? 그 바닥을 그대로 다 살려서 요거는 직접 지금 걸려 들어와서 문을 만드신 것 같고, 아, 그렇죠. 옛날 집이 맞네요. 야, 이 자연인 분이 자연인이기도 하지만 이 들어와 보니까 예술인 같기도 하고요. 야, 여기 옛날 그 정지입니다. 군불 떼던 정지. 야, 저는 요 마루가 참 정감스럽네요. 그럼 이 짓는 데는 얼마나 오래 걸리셨어요?
아, 지금까지 미완성인데?
그 몇 년, 지금 몇 년 동안 수리하고 계신 거예요?
지금 삼십 년 됐는데.
이야, 정말. <laughs> 삼, 들어오셔서 삼십 년 동안 계속 수리 중이십니다.
비가 온 뒤에 꿉꿉하잖아요. 이렇게 산골 햇빛으로 빨래도 그냥 살균 소독하고 있어요. 야, 참 저도 많은 자연인 댁을 만나 뵙고 있지만 가정집 같기도 하고요. 둘러싸인 게 다 산이잖아요. 그리고 이 좀 보십시오. 뒤안에 이런 바위가 아주 멋스럽게 집을 폭 감싸고 있습니다. 약도 안 치는 자연인의 과일이 있고요. 아, 이거 너무 좋네요. 아이고, 이게 또 석탑 싸신 것 좀 보세요. 이제 좀 새벽이 추우신가 봐요. 땔감도 많이 준비해 두셨어요. 아, 참 멋스럽고 너무 멋진 집 같아요. 요 귀여운 귀여운 이 황토집 뭐 하는 곳일까요? 들어가 보시죠. 야, 이것도 진짜 옛날, 아, 저거는 우리 선생님의 작업장이고, 요것도 옛날 그 나무 그대로예요. 아, 지붕은 요 지금 우리 선생님께서 아, 판, 어, 나무 판때기로 이 지붕을 씌우신 상태고요. 이게 진짜, 진짜 똥간인가? 아, 진짜, 어, 이걸 사용하시는구나. 이야, 진짜 똥간이었어요. 야, 끝내줍니다. 야, 이 댁을 직접 다 수리하시고 실제 자연인처럼 가족분이 지금 직접 사시는 댁입니다. 요거 선생님 지금 근육이 어마어마하시거든요. 여기서 운동하셨네요.
편안하게 안전하기는 흙이 아니라 저게 다 바위예요. 그래서 더 이 산골집이 안전하고 편안해 보이네요. 요 계단만 보더라도 부지런하심이 보이죠? 큰 풀이 없어요. 계속 집을 돌보시네요. 야, 저기, 아하, 이 산이 꽤 높거든요. 물을 여기 깨끗하게 받아 쓰시나 봐요. 자연인, <laughs> 자연인 할만하네요. 그죠? 오두막 나무집을 짓고, 야, 이 댁은 뭐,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. 이 맨날 피서예요. 이 맨날 휴가를 즐기고 계시네요. 우리가 지금 많이 덥잖아요. 요 선생님 보니까 벌써 저렇게 장작을 많이 쌓아두셨거든요. 장작을 작업하시다가 저랑 만난 거예요, 지금. 아, 네. <laughs> 야, 우리 자연인 분의 하나 남은 토마토를 이렇게 내어주셨어요. 아, 선생님, 오늘 지금 오늘 맞이해서 너무 고맙습니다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예. 여기 자연인 분은 이 자연에서 자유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우리 시청자 아저씨 모든 분들도 자연은 아니지만 계신 곳에서 마음이나마 자유하면서 사십시오. 산골짜기에서 깍새티비였습니다.